안녕하세요. 메이커스에서 바이오를 강의하고 있는 Caits Lee 이호은입니다. 저는 이화여대 약학과를 졸업하고 바로 바이오 학원 강사를 시작했는데 벌써 18년이 되었어요. 거의 영어로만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영어만 알아들을 수 있는 친구들이 제 수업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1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제가 직접 집필한 강의, 교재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특히 대학에서 바이오를 전공하는 친구들이 꼭 가지고 가더라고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제가 학교 선생으로 teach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College Board의 인준을 받아서 학교 쌤들에게만 제공되는 모든 문제들을 다 받았어요. 그걸로 우리 학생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의, 치의, 그리고 약학 계열로 가는 친구들의 멘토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High school biology의 특징? 재미있다. 생명과 생명, 생명과 환경 사이의 상호작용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을 탐구하는 과목이 재미가 없을 수가 없겠죠. 제가 워낙 바이오를 좋아하니까 바이오를 재밌게 공부했던 그 자세로 아이들을 teaching하기 때문에 제 수업에 활기가 조금 넘치는 것 같습니다. 자, 바이오는 쉽다. 우리 문과 학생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과학 분야입니다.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한다면 어느 정도 성적은 나온다. 그런데 요즘 많이 어려워졌어요. GPA quiz 테스트도 AP Biology도 점점 문제가 실험을 해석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응용하고 적용하는 문제들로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개념을 배웠다고 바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거의 없어요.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이냐? 과학적 영어 지문을 빨리빨리 읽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고 많은 데이터와 다양한 문제에 노출을 시키며 lab report를 좀 미리미리 써봐야 됩니다. 언제? 이번 여름방학 때. 그래서 제 수업의 특징은 여름에는 교과서로 수업을 시켜요. 교과서를 좀 정독하게 하려고. 그리고 여러 문제들, 다양한 문제풀이까지 대비를 시킵니다. 자, 여름방학 수업의 목표는 일단 GPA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받는 게 이게 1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과학적인 지식을 습득시켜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정말 많이 풀립니다. 그래서 해결 능력을 개발을 시키고 experiment를 많이 가르쳐요. 그래서 실험적인 지식도 습득할 뿐만 아니라 이 실험이 이렇게 변형돼서 나왔을 때는 어떻게 experiment를 디자인할 것이냐, 과학적인 사고 능력도 개발을 시켜줍니다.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어야겠죠? 에세이를 쓴다든지 orally speak 한다든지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개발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2학기보다 1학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여름방학 때 잘 공부를 해서 1학기 첫 시험을 잘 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여름방학 수업 전에 항상 일찍 오게 해서 퀴즈를 봅니다. 여기에서 통과를 못하면 끝나고 재시험을 봐야 돼요. 제 여름방학 스케줄 보면 조금 널널하게 돼 있거든요. 재시험 보는 학생들 관리하려고. <laughs> 그 친구들이 또 질문하는 거 또 많이 받아주려고 그렇게 수업을 짰고요.
제 수업은 다 비디오로 녹화가 되기 때문에 학기 중에 꺼내서 복습하기에 참 쉬울 거예요. 이게 제가 쓰는 교과서들이고요. 제가 집필한 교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풀게 될 문제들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 학생들이 1년 동안 저와 함께 공부를 하고 며칠 전에 저한테 보냈던 문자들이에요. 쌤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열정과 활기, 그리고 잘 챙겨주시고 사랑으로 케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학생들의 소감으로 제 소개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Caits Lee 이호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